자, 화이팅하고 밝게 미소를 띄워주세요. 같이 함께 포토. 자, 반대 페이스. 네. 감독님, 스타트. 아, 박수 부탁드립니다. 와우.
예, 예, 아, 우리 사실은 이 응원 문화가 아주 인기 있는 스포츠에서는 좀 많이 굉장히 잘 돼 있잖아요. 근데 우리 제일 안타까운 게 여기 뭐 다른 우리 팀 선수분들도 오셨지만 관계자분들도 오셨지만 레이싱 할 때 사실은 이 텅 비어있는 관객석이 항상 마음이 제일 아파요. 어, 좀 우리 모든 팀들이 더 열심히 좀 해서 예, 모터스포츠가 더 많이 사랑받아서 어, 그 관중석이 꽉 차있는 예, 그런 날이 오기를 어, 기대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올해 그 관중석에서 휘날렸던 깃발, 어, 그 깃발들이 경기장에 꽉 차는 그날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예, 항상 우리 팬 여러분들 응원해주신 서포터즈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. 올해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今年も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。
네.